안녕하세요. 한자천재 윤쌤입니다. 측천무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측천무후는 중국 당나라 제삼 대 황제인 고종의 황후이자 무주의 여성 황제입니다. 무측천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공포정치를 했다는 비난과 나라를 훌륭히 다스린 황제라는 상반된 평가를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측천무후는 중국 역사에서 단 한 명뿐인 여자 황제로 그녀의 생애는 권력, 야망, 그리고 정치적 천재성을 엿볼 수 있는 흥미로운 이야기입니다. 당태종의 후궁으로 시작해서 당고종의 황후가 되고 권력을 장악한 후 육백구십 년에는 스스로 황제로 즉위해 무주 왕조를 세웠습니다. 그녀의 통치에 대한 평가는 잔인한 공포정치와 개혁적 성과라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어서 후세에 다양한 해석을 낳고 있습니다. 당태종 보시겠습니다. 당태종은 중국 당나라의 제이 대 황제입니다. 뛰어난 군사적 능력을 바탕으로 당나라 건국에 지대한 공로를 세웠습니다. 뛰어난 정치가, 전략가, 정관의 치로 불리는 왕조 최전성기를 이끈 황제입니다. 고구려를 침공해서 패전한 것은 그의 오점으로 남았습니다. 당고종 보시겠습니다. 당고종은 중국 당나라의 제삼 대 황제입니다. 당태종 이세민의 아들입니다. 신라와 함께 백제와 고구려를 멸망시킨 황제로 알려져 있는 인물입니다. 무주를 보시겠습니다. 무주. 무주는 측천무후가 황제로 즉위하면서 일시적으로 당나라를 멸망시키고 세운 국가입니다. 무측천이 세운 주나라라는 뜻입니다. 측천무후는 단순한 후궁이 아닌 정치적 재능과 결단력으로 당나라의 실권을 장악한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여성으로서 중앙정치에 참여하는 것이 극히 드물었던 시대에 그녀는 고종의 병약함을 이용해서 실질적인 통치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녀는 권력욕을 넘어선 정치적 전략가로 그야말로 자신의 능력으로 황제의 자리에까지 오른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측천무후는 고종이 아플 때부터 적극적으로 정치에 개입해서 세력을 확장했으며 이후 황후로서의 지위에서 철저한 권력투쟁을 벌였습니다. 그녀는 여성의 한계를 극복하고 권력의 정점에 오른 유일한 여성 지도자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측천무후는 고종의 후궁과 황후들 사이에서 정치적 생존을 위해 벌였던 여러 암투와 권력 다툼은 단순한 궁중의 잔혹함을 넘어서 정치적 생존을 위한 필수적인 선택이었습니다. 그녀는 여성으로서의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더욱 단호하고 냉철한 결단을 내렸고, 이를 통해서 당대의 남성 중심 사회에서 생존했습니다. 측천무후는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많은 정적을 숙청하며 공포정치를 펼쳤습니다. 그녀는 황후 자리를 굳히기 위해서 심지어 자신의 딸을 희생시키고 다른 후궁들을 몰락시키는 등 무자비한 수단을 사용했습니다. 그녀는 역사의 기록에서 잔인한 독재자로 묘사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를 단순히 폭정으로만 보기는 어렵습니다. 당시 정치 상황에서 여성으로서 권력을 잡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적 제거와 강력한 통제가 필수적이었습니다. 특히 남성 중심 정치 구조 속에서 그녀는 권력 장악을 위해서 언제나 위험에 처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녀는 정치적 생존을 위한 극단적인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녀의 이러한 냉혹한 판단은 정치적 생존의 필수 불가결한 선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측천무후의 정치적 통치 방식은 잔인했지만 당시 권력투쟁의 현실을 고려할 때 생존을 위한 필연적 선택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권력을 공고히 하기 위해서 무자비한 숙청을 단행했습니다. 잔인한 통치 속에서도 측천무후는 뛰어난 개혁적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녀는 과거 제도를 강화하여 인재를 등용했고 백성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기 위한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특히 과거 제도의 개선은 측천무후가 추구한 공정한 정치의 일환으로 관리 선발에서 실력을 중시하는 제도를 강화함으로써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측천무후는 불교를 장려했는데 당시 불교는 백성들의 정신적 지주였기에 그녀의 불교 후원은 민심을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한 문학과 예술을 후원하며 당대 문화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그녀의 치세는 이후 당현종 시기의 번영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디딤돌이 되었으며 그녀의 개혁은 국가 기반을 튼튼히 했습니다. 당현종 보실까요? 당나라 현종입니다. 당나라의 제육 대 황제입니다. 당태종 이세민 이후 개원성세로 불리는 왕조의 번영을 이끌기도 했으나 동시에 안사의 난이 일어나는 빌미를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개혁적 성과는 측천무후가 단순히 폭군이 아니라 정치적 안정과 개혁을 추구한 능력 있는 통치자였음을 보여줍니다. 문학과 예술을 장려하고 인재 등용을 공정하게 한 것은 그녀가 이룬 중요한 업적으로 평가됩니다. 측천무후는 오랫동안 비판 대상이 되어 왔지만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면 그녀는 여성 리더십 선구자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남성 중심 권력구조 속에서 그녀는 자신의 정치적 능력과 결단력으로 최고 권력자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그녀는 단순한 폭군이 아닌 역사상 보기 드문 여성 지도자로 재평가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날 여성의 사회적 진출과 리더십이 강조되는 시대에 측천무후는 여성들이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고 더 높은 목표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 그녀는 한계를 두지 않고 도전한 인물로 그 과정을 통해서 여성 리더십의 가능성을 증명했습니다. 구독을 꾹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측천무후 이야기는 단지 그녀의 시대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시대를 뛰어넘어서 오늘날에도 중요한 교훈을 주는 인물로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측천무후는 잔인한 통치자로 알려졌지만 정치적 지혜와 결단력을 지닌 능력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여성으로서 권력의 정점에 서기까지 끊임없이 도전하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역사를 새롭게 썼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한 폭군이 아니라 정치적 생존과 사회적 한계를 넘어선 여성 리더십의 상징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한자천재 윤쌤이었습니다.